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서울시 마포구 공덕동에 위치한 최근 리모델링을 마치고 임대차 세팅이 완료된 완성형 빌딩입니다. 본 건물은 공덕동 일대 탄탄한 주거생활 상권과 기업, 관공서, 풍부한 주변 인프라로 다양한 업종의 임차 수요로 공실 리스크가 낮고 풍부한 개발 호재로 잠재적인 가치가 있는 지역입니다. 본 건물 맞은편으로는 공덕 1구역에 해당하는 마포 자이 힐스테이트 아파트가 2027년 3월 준공 예정이며 공덕 6구역, 7구역, 8구역 개발구역이 지정되어 입지적 가치가 상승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본 매물은 제2종 일반주거지역 지상 4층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대지면적 42.05평, 연면적 121.28평, 건폐율 72.21%, 용적률 288.43%입니다. 2020년 리모델링 후 수려한 내 외관과 엘리베이터를 갖춘 건물이며 법정 건폐율과 용적률을 모두 이득받아 건축 면적 약 30평, 4개 층의 임대 공간을 확보했고 현재 전층 만실 상태인 완성형 수익형 빌딩입니다. 본 건물의 매도 희망가 50억 원입니다. 매입을 원하시는 분들은 더보기란을 참고해 주시거나 영상 상단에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 전화로 문의를 주시면 안내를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메이드빌딩의 이종남입니다. 거의 모든 빌딩 중개법인은 강남에 위치해 있고 강남을 중심으로 빌딩 매매를 하고 있지만 저희 회사는 서울 강북에 위치해 있고 강북을 대상으로 빌딩 매매를 전문으로 하는 유일한 회사입니다. 서울 강북 지역의 물건은 전국에서 가장 많이 보유하고 있고 가장 전문적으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서울 강북 지역만 2만 개의 물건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또 저희 사옥에 직접 빌딩 중개법인, 종합건설회사, 건축사 사무소를 보유하고 있어 방문하신다면 물건 소개부터 설계, 공사견적, 자금계획까지 고객이 직접 발품과 시행착오를 거치지 않아도 신속하고 정확한 상담을 진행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기까지 빌딩 구매에 많은 고민 중이실 텐데요. 그런 고민을 저희가 한 번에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메이드 부동산 중개법인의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거나 홈페이지에 상담란에 기재를 해주시면 일정을 조율하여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워커홀릭이고 저희 고객님들도 저와 같은 성향이라 평일도 틈틈이 상담하지만 주말과 공휴일 상담을 더 선호합니다. 평일은 본 업무하시고 휴일에 상담 일정 잡으셔도 됩니다.
좋은 물건은 어떤 물건일까요? 저는 가치 투자자의 성격이 짙어서 구매 시점부터 제 마진이 확보되어 있는 건물을 선호합니다. 책임지지도 못할 막연한 미래가치에 고객을 설득하다기보다 적정 가격 이하로 저평가된 물건의 안전마진을 중시해서 고객한테 제안합니다. 그동안 방문하여 주신 고객과의 상담으로 강북의 이슈 있고 핫한 건물을 신속하게 거래하였고, 저희가 중개한 건물뿐 아니라 신축과 리모델링 공사를 강북과 강남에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저희 목표를 달성해서 전 인원이 현장에 투입돼서 올해 착공 공사는 어렵지만 상담 신청하신다면 내년 착공을 목표로 열심히 진행하겠습니다. 방문 상담 시에는 첫째, 광고에 풀려있지 않은 물건, 현재 매각이 진행되고 있는 물건 위주로 알짜 물건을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둘째, 법인 설립과 건물 취득 시 영상에 공개할 수 없는 정말 주의해야 되는 사항, 대응 방안, 이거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부분도 집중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셋째, 물건이 선택되었으면 설계와 견적, 자금 계획과 대출 가능 여부를 현장에서 바로 판단해 드리겠습니다. 상담 시간은 2시간에서 3시간, 상담을 하다 보면 나 자신이 어떤 물건을 선호하는지조차 기준이 있지 않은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세미나, 강의, 컨설팅, 공부 다 좋지만 몇십 명이 매일 실시간으로 물건 보고 진행하고 많은 계약을 해본 사람보단 많이 알 수는 없습니다. 대표님의 고민을 해결해 드리고 대표님의 든든한 조력자가 되겠습니다. 강북은 메이드입니다. 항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